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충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찰 리포트 양수연 경장입니다. 연말연시엔 늘어난 술자리만큼이나 음주운전 사고도 많이 일어나는데요. 충남지방경찰청은 내년 초까지 음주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연말연시를 맞아 지난달부터 내년 1월까지 음주운전 특별단속에 나섭니다. 지난해엔 12월 한 달 동안 충남에서 112건의 음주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이로 인해 6명이나 숨졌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피해를 막기 위해 이번 단속은 시간과 장소 구분 없이 이루어집니다. 음주운전이 우려되는 시내 유흥가 주변뿐 아니라 주요 고속도로 진출입로에 대한 단속도 이루어집니다. 술자리 모임 후엔 반드시 대중교통이나 대리운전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남경찰이 연말을 맞아 가정 형편이 어려운 어린이들에게 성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산과 금산경찰서가 십시일반 모은 성금으로 아이들을 위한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마련된 선물은 아이들이 원하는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을 보고 즐거워할 아이들 생각에 준비하는 손길은 더욱 바빠집니다. 이번 산타 원정대의 활동은 경찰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함께했는데요. 해마다 진행됐던 산타 원정대의 활동에 경찰관이 참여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학생들한테 좀 그 희망을 좀 주기 위해서 산타 활동을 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상징하는 초록색의 산타복을 입고 친구들을 위해 나섭니다. 선물을 실은 경찰차가 초록옷에 산타를 태우고 기다리는 어린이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2015년 올 한 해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아쉬움이 남지만 우리 경찰은 항상 주변을 돌아보고 주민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안전과 질서를 위해 노력하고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충남경찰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